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혀 다른 세상을 꿈꾸는 이천십삼 꼴통경제 진행자 한국진보연대 정책국장 한선모입니다.
우리사회연구소 연구원 백남주입니다.
네, 꼴통경제 이천십삼 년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이 경제상식 시간으로 이 재벌들의 사내유보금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벌들이 투자는 안 한 채 돈을 쌓아두기만 하고 있다라는 비판이 제기된 건 뭐 꽤 오래됐습니다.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부터였던 것 같은데요. 최근에는 이 박승 전 한국은행 총재가 재벌들의 사회, 사내 유보금이 사백오조 원에 달한다면서 여기에다 세금을 물려야 한다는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이 경제장, 경제상식 시간에는요, 이 사내유보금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장님, 일단 이 사내 유보금이라는 것부터 먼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이 기업이 돈을 벌어서 이 세금 내고 남는 게 이 당기 순이익이죠. 기업들은 이 중에 일부를 배당을 하고 나머지를 보유하게 됩니다. 뭐 저희가 많이 말씀드렸듯이 그 배당은 한 뭐 한 삼사십 퍼센트는 총수가 가져가, 총수가 가져가고 나머지는 외국 자본이 가져가고 이렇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예, 배당되지 않은 돈이 이제 사내 유보죠. 그래서 투자나 연구개발, 비상금 같은 걸로 그런 걸로 쓰기 위해서 이제 나머지를 보유하게 되는데요. 뭐 때로는 부동산을 사거나 자사주를 매입하기도 하죠. 이 사내 유보금이라는 건 이렇게 배당하지 않고 회사 내로 유보한 돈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이 지난 유월 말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 박승 전 한국은행 총재가 재벌들의 사내유보금 문제에 대해서 좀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 전 총재에게는 이 대기업의 사내 유보금은 불임소득, 그러니까 이제 생산이나 고용을 낳지 않는 소득이다. 예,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걸 소득 재분배나 공공투자 자금으로 활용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분은 또 작년 말 현재 삼성이 백삼십오조 원, 현대차가 팔십조 원, 엘지가 삼십팔조 원 등 이 십 대 그룹의 사내 보유액이 사백오조 원에 달한다 하면서 기업 스스로 투자나 배당을 하는 게 바람직하지만 이게 안 되면 정부가 세금을 걷어 대신 투자의 성장을 촉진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 사백오조 원이면 일 년 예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이제 규모의 돈인데요. 정말 재벌들이 이 정도 규모의 돈을 쌓아두고 투자를 안 하고 있는 건가요?
예, 우리나라 예산이 한 삼백, 한 삼십조 원이죠. 그러니까 예산을 뛰어넘는 액수인데요.
네, 그렇죠. 예. 훨씬 뛰어넘는 돈이죠. 예.
요 사내 유보금이 수백 조에 달한다. 그래서 재벌들이 이거를 쌓아두고 투자하지 않고 있고 여기에 과세를 해야 된다라는 주장은 박 전 총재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예, 제가 알아본 바로는, 예, 이 규모에 대해서 알아본 바로는 이 재벌들이 쌓아둔 돈이 있긴 합니다. 있긴 한데 규모가 사백오조 원이나 되지는 않는 걸로 보여집니다.
네, 이번 시간이 뭐 경제 상식 시간이니까 요 좀 정확한 수치를 좀 알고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얼마 정도 그러면 되는 건가요?
예, 제가 대충 해본 계산으로는 약 한 뭐 백칠십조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백칠십조 원이면 이제 사백오조 원과 배를 넘는 이 이백삼십오조 원 차이가 나는 건데요. 수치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뭔가요?
예, 그 차이를 알기 위해서는 일단 재무제표 중에 이제 대차대조표에 대한 간단한 지식이 필요한데요. 이 대차대조표는 좌변이 자산이고 우변이 부채와 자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왼쪽은 이제 돈을 쓴 곳이고 오른쪽은 돈을 조달한 곳입니다. 뭐 부채를 지거나 뭐 자본을 조달하거나 이익을 내거나 이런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걸 양쪽에 동시에 기재하는 복식부기장 방식으로 이제 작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쓰려면 그 돈이 어디서 조달이 돼야 되는 거니까요.
네.
예. 그래서 가령 일억 원 돈을 썼다면 그 돈을 어디다 썼는지를 좌변에 기록을 하고 그 돈을 어디에서 조달했는지는 우변에다가 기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령 기업이 작년 순익 중에 일조 원을 이 기계 구입에 사용했다, 그러니까 투자를 한 거죠. 기계 구입에 사용했다고 치면 대차대조표 좌변에는 설비 항목에 일조 원을 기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돈은 우변에서는 이익잉여금 항목에 일조 원이 이제 해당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돈을 부채나 자본이 아닌 이익잉여금으로 조달을 했으니까요. 예, 그리고 이제 한 해 올린 순익 중에 배당되지 않고 사내 유보된 돈은 모두 이익잉여금에 기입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차대조표상의 이익잉여금에 나와 있는 돈은 그 회사가 쌓아두고 있는 돈이 아니라 창사 이래 사내 유보된 돈의 총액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좀 쉽게 이해를 해보면 사백오조 원은 재벌들이 이제 창사 이래 사내 유보금의 총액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그 안에는 이제 뭐 설비 투자를 한 돈도 포함되어 있을 거고 하니까 이 모든 거를 사백오조 원 전체를 이제 사내 유보금이다 이렇게 보기에는 어렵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쌓아둔 돈이라고, 현, 현금으로 쌓아놓고 투자를 하지 않는 돈이라고 말하기는 어렵다는 말씀인 거죠.
예. 예.
이 가장 우리의 관심, 국민들의 관심인 이 재벌들이 현재 쌓아둔 돈을 계산을 하려면 이제 대차대조표 상의 좌변, 그러니까 자산 계정에서 현금과 금융상품, 뭐 유형자산 중에서는 부동산 같은, 그러니까 설비 투자나 기술 개발에 들어가지 않고 쌓여있는 부분을 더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나온 돈이 이제 백칠십조 원 가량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최근에 이 재벌닷컴이 조사한 이 십 대 그룹의 현금성 자산 보유액이 약 백이십사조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보면 삼성이 약 사십사조 원, 현대차가 삼십오조 원, 에스케이가 십칠조 원, 엘지가 팔조 원, 포스코가 오조 원, 현대중공업이 육조 원, 롯데가 이조 원, 지에스가 삼조 원, 한진이 이조 원, 한화가 일조 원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보시면 백이십사조 원 중에 이 사십사조 원이 삼성 거니까, 그러니까 삼성, 현대차를 합치면은 거의 팔십조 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을 갖고 있는 거죠. 삼성과 현대차가. 그리고 그 나머지의 대부분은 또 에스케이나 엘지가 갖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사 대 그룹이 대부분을 갖고 있고 십 위권인 한화로만 내려가도 일조 원 수준인 겁니다. 그 더 아래로 내려가면 아마 몇천억 원 수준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재벌이 공식적으로 육십세 개니까 예, 오십세 개 재벌, 나머지 오십세 개 재벌이 평균 한 오천억 원씩 보유하고 있다고 가정을 하면 이십칠조 원 정도 되겠죠. 그래서 이 둘을 합치면 약 한 백오십일조 원 정도라고 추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백오십일조 원에는 아직 이 재벌들이 보유한 부동산이 포함되지 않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건 현금성 자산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 포함이 안 된 게 유형자산 중에 부동산인데요. 이 재벌닷컴 조사에 따르면 십 대 그룹의 수익 목적 투자 부동산, 그러니까 비업무용 부동산이죠. 이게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 약 한 십사조 원 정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 대 그룹 이 정도니까 육십 대 그룹이면 하면 제 생각에 많이 잡아도 한 이십조 원 정도가 아닐까 추정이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백오십일조 원에서 이십조 원을 더하면 약 백칠십조 원 정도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계산을 보시면은 최대한 잡은 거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
네, 그렇군요. 이 원체 최근에 이제 재벌들에 대한 분노가 크다 보니까 이 사내 유보 사백조 원이라는 좀 이 자극적인 수치가 입에 오르내리고 언론에 나오는 것 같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이제 재벌들이 가령 사백조 원을 쌓아두고 있다 그러면 지금 이 중간 재벌들이 겪고 있는 뭐 유동성 위기 이런 거는 잘 발생하지 않겠죠. 유보금이 많으니까.
네.
수치가 너무, 너무 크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 청취자분들께서 이 재벌들이 쌓아둔 돈과 관련한 이야기를 하실 때 흔히 이제 사백조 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뭐 절대액은 그렇고요. 그렇지만 이 백칠십조 원 역시 큰 돈 아니겠습니까? 액수가 좀 이제 줄어들더라도 이 돈에 과세를 하거나 하는 방안은 검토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사내 유보금이라는 거는 순이익 중에 배당하고 남은 돈의 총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미 세금을 내고 남은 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다 또 세금을 내게 되면 이중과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세 논리로는 해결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하지 말자 이런 게 아니라 중요한 거는 이 백칠십조 원이라는 게 이 재벌들이 고환율이나 비정규직 남용 또는 일감 몰아주기 또는 납품단가후려치기, 중소기업 영역 침범 등으로 그 빨아들인 국민들의 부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딴 데는 아무데도 돈이 없어요. 그죠?
네.
다른 데는 아무데도 돈이 없고 이제 재벌들 곳간에 이 정도 돈이 남아 있다는 건 다 그 빨려 들어가 있다 이런 얘기고요. 예, 일단은 뭐 그렇기 때문에 이 사내유보금을 언, 뭐, 뭐에 쓰느냐 이런 문제에 앞서서 이렇게 사내유보금이 쏠리게 되는 이 원인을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경제민주화나 재벌 규제를 강화해야 되겠죠. 그리고 뭐 그 다음에 이제 백칠십조 원 중에 상당액을 어떻게 사회적으로 전용할 수 있을 것인가를 예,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투자를 안 하고 재벌들이 쌓아놓은 현금은 대략 백칠십조 원 정도로 추산되고 국민의 부가 일부 재벌들에게 빨려 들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한 노-, 여러 노력들이 이제 필요하다는 말씀이었습니다. 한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십삼 꼴통경제 스물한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그 다음 주에 이 일에 원래 방송을 하는데요. 휴가가 <laughs> 저희 관계로 한 주 쉬고요. 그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십시오.
네, 안녕히 계십시오.